안녕하세요. 생활수묵화 꽃그림 그리는 운초갤러리입니다. 여러분들 화선지의 연습이 다 된 다음에 원단에 적용하는 원단 그림 공예로 또 연결이 되는데, 오늘 보여드린 이 시접 부분을 잘 참고하시고요. 도움됐으면 합니다. 올풀림으로 작업을 했는데, 자, 배색을 했어요. 같은 색으로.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작업을 할 때 여기 보여드렸어요. 좀 꽤 됐는데 오늘 완성해서 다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제일 먼저 이 부분을 아크릴릭으로 염색을 한 다음에 이 센터에다가 코스모스를 그렸죠. 그 다음으로는 어때요? 보라톤으로 또 연결을 했었는데, 자, 여기에 있는 컬러를 여기 위로 보라로 연결을 해서 전체적인 밸런스가 좀 이루어지면서 좀 편안했으면 좋겠다는 느낌으로 작업을 끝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 부분 한 2cm를 시접 잡았습니다. 좌우. 자, 밑에는 한 3cm 정도 되겠나요? 무게감이 있기 때문에 조금 얇은 것보다 요 저기 아래와 위는 좀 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어때요? 이 부분에 있는 컬러를 충분히 물감을 만들어서 큰 붓으로 떨어뜨려 주게 되면 여기와 여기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면서 작품은 아주 멋지게 되지요.